안녕하세요. 유월 팔일 화요일 큐티 함께 나누겠습니다. 잠언 이십 장 이십 절 말씀, 제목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부모를 저주하는 자식은 암흑 속에 있을 때 등불이 꺼진다. 아멘. 예, 오늘은 이 한 구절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실천해 보기를 원합니다. 모세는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애굽에서 나와서 시내산에 머물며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이때 받은 것이 십 계명인데 그 십 계명 중 제오 계명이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너희 부모를 공경하여라. 그래야 너희는 주 너희 하나님이 너희에게 준 땅에서 오래도록 살 것이다. 네, 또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에서는 자녀이신 여러분, 주 안에서 여러분의 부모에게 복종하십시오. 이것은 옳은 일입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여라 한 계명은 약속이 딸려있는 첫 계명입니다. 네가 잘되고 땅에서 오래 살 것이다 한 약속입니다. 네, 이렇게 출애굽기에서 하신 말씀을 인용해서 한 번 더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말씀에서 보듯이 자녀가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십니다. 그리고 이 말씀에는 우리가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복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역으로 생각해 보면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것은 단순히 부모에게 효도하지 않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을 저버리는 것이고 말씀에 따른 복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눈에 보이는 육신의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사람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한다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부모는 하나님의 대리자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대신해서 우리를 낳아주시고 또 사랑과 헌신으로 키워주시는 그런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는 것, 더 나아가 저주하는 것은 암흑 속에 있을 때 등불이 꺼지는 것처럼 인생의 큰 어려움 가운데 도움의 손길 하나 없이 깊은 낭떠러지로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먼저는 우리를 만드시고 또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전심으로 사랑하고 섬겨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육신의 부모의 자녀입니다. 우리를 낳아주시고 키워주신 그 부모님을 공경하고 섬겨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의 뜻을 잘 알아야겠죠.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나타내 주셨습니다. 늘 말씀을 읽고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또한 육신의 부모를 섬기는 것, 그것 또한 부모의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부모님을 공경함으로 여러분 삶에 이 땅에서 잘 되고 오래 사는 복이 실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